한민족 오천 년 역사의 최악의 반역자 멸공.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대한민국 호국총연합회 회장 윤항주입니다. 저는 오늘 한민족 오천 년 역사의 최악의 반역자를 고하고자 합니다. 역사가들이 평가하는 한민족 오천 년 역사의 최악의 반역자 다섯 명이 있습니다. 오 위는 고려 때 몽골과 내통한 김용입니다. 사 위는 영조 때 소론을 규합하여 정권을 탈취하려 한 이인좌입니다. 삼 위는 민란을 일으켜 왕조를 위협한 홍경래입니다. 이 위는 무신정변을 일으켜 고려의 정치 질서를 파괴한 정중부입니다. 일 위는 인조 반정을 일으킨 이괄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최악의 반역자 다섯 명을 훨씬 능가하는 최고 최악의 반역자가 나타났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그자가 과연 누구입니까? 맞습니다. 바로 한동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후배라며 한동훈을 법무부 장관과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한동훈은 무슨 짓을 하였습니까? 개인의 야심을 채우기 위해 우파는 몰아내고 듣보잡들로 공천을 하여 자신의 패거리로 만들었습니다. 총선을 셀카 촬영장으로 만들고 참패하였습니다. 헌정질서를 파괴하는 이재명과 민주당에게는 철저히 침묵하였습니다. 집권당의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사사건건 시비를 걸었습니다. 국민의힘을 사분 오열로 분열시키고 무력한 정당으로 만들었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을 키워준 윤석열 대통령에게 등 뒤에서 칼을 꽂고 민주당과 내통하여 탄핵하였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을 해산하고 보수를 괴멸시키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보수 세력이 오천 년 역사의 최고 최악의 반역자 한동훈으로 인해 괴멸 직전에 놓여 있습니다. 한동훈은 문재인 정권 때 이미 보수 세력을 괴멸시킨 자였습니다. 한동훈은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징역 삼십 년 벌금 천백팔십오억 원을 선고해달라고 구형한 자입니다. 한동훈은 이명박 대통령도 양승태 대법원장도 구속시킨 자입니다. 한동훈은 문재인 적폐청산의 앞잡이가 되어 우파 인사 이백 명을 구속시킨 자입니다. 한동훈은 문재인의 앞잡이가 되어 이재용 회장을 감옥에 넣어 삼성이 세계 일 위의 반도체 기업에서 추락하게 한 장본인입니다. 이런 자가 자신이 보수의 대표라며 파렴치하고 뻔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천 년 역사의 최악의 반역자 한동훈을 따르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반역 집단이 있습니다. 보수가 괴멸되지 않기 위해서는 국민의힘 당원들이 나서야 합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국민의힘 당원들과 함께 오천 년 역사의 최고 최악의 반역자 한동훈을 국민의힘에서 퇴출시킵시다. 국민의힘 당원들과 함께 오천 년 역사의 최고 최악의 반역자 한동훈의 졸개 패거리인 국회의원 반역 집단을 국민의힘에서 퇴출시킵시다. 여러분, 저와 함께 구호를 외칩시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필승!